엘라 행운의 타로입니다. 예, 칼 9개. 자, 요즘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손. 무언가 고민이 너무 많아요. 남한테 말 못할 사정이 있으신 분들. 그리고 밤만 되면 꼬꼬무 꼬리에 꼬리를 물어. 근데 아직 뭐 어떻게 된 것도 아닌데 혼자서 온갖 모든 아직 닥치지 않았거든요. 이 자기 전에 이 잠을 자야죠. 사람이 일을 또 해결을 하죠. 예, 이 불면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스트레스라는 게 그렇고 결국 뭐예요? 나를 해치진 않지만 이게 지속이 되면 결국 나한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뭐 우리가 이제 뭐 칼 9개 봐도 이제 좀 무덤덤해질 때가 됐죠. 예, 오늘 하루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아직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